한 사람의 의미나 무게가 얼마나 될까요? 우리 사모하는 교회에 우리 한 분 한 분의 그 의미와 무게가 얼마나 될까요? 제가 보니까 백 목사님이 우리 교단에서 참 설교 잘 하시는 목사님이에요. 우리 고신 목사님들이 설교 잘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제가 이렇게 교회를 이렇게 다녀보는데, 예, 아주 은혜. 그래서 제가 우리 사모하는 교회 올 때 즐거움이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또 우리 사모하는 교회 보면 우리 사모님 참 이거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뭐 이것저것 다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예. 뭐 아니 수고 많으세요. 우리 일 보면 김경자 사모님 또 한가닥 하시잖아요. 신앙의 연륜이나 뭐 이런 걸로 자 이래 한눈에 보면 알아. 우리 천면아 권사님은 또 기도의 외용, 기도의 용사잖아. 예, 기도의 용사지. 예. 수요일날 참석하는 분 천면아 권사님이시잖아요. 우리 황진희 권사님은 또 항상 이렇게 뭐 하고 또 카톡 올라오는 거 보면 뭐 이번 주에는 밥 뭐 합니다, 저거 합니다, 비빔밥입니다, 뭐 이런 수고하시고, 예? 교회 살림 돌아가는 거. 우리 황 장로님은 참 교회에 장로님 한 분 계심으로 해서 당회가 그 조직교회가 되어집니다. 안 그러면 교인수가 아무리 많아도 이게 그 미조직 교회거든요. 그러니까 목사님, 장로님 딱 이렇게 계시니까 이게 조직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반주자 보면 가랑키나 합니까? <laughs> 예, 우리 사모하는 교회에 정말 어디 갖다 내도 막 스카우트 해갖고 모시고 와야 되는 그런 반주자, 이렇게 우리가 매주 예배할 때 뭐 막힘이 없이 찬양을 다 우리가 돌리는, 이렇게 보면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몫과 그 역할과 자리가 얼마나 더 우리 사모하는 교회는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오래간만에 고정 멤버들이 다 오셔갖고 저는 <laughs> 더 감사하고 그런데, 실제로 우리 한 사람이 내가 뭐 별 뭐 정치가 돌아가고 뭐 돌아가는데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별로 뭐. 그래서 우리는 내 하나에 대한 가치를, 그 존재 의미를 내 스스로가 그렇게 인정하면서 살지 않는 것에 우리는 물들어 있어. 자연스럽게 물들어 있어. 그래서 내 자신을 별로 생각을 하지 않아요. 오늘 본문을 보면 예루살렘이 망하는 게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이 없어서 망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읍과 유다 나라와 한 사람의 무게가 같은 거예요. 한 나라가, 한 성읍이 망하는 것과 살아나는 것과 한 사람의 무게가 같은 거예요. 아니면 한 사람이 더 무거운 거예요. 이 사람이 있었으면 살아남는데 한 사람이 없어서 망해요. 이 성경 구절이 쓰여졌을 때의 시대적인 상황이 유다 왕국이 망하기 직전입니다. 바빌론 제국이 확 일어나고 있고 그동안 한참 그 지역의 북쪽은 바빌론이고 남쪽은 이집트고, 그래서 이 두 거대한 왕국의 틈 사이에 있는 것이 유다 왕국인데 사회 전반에 걸쳐서 정말 심각한 타락과 부패로 고통을 받고 있는 때였습니다. 종교적인 부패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보였지만은 거짓 맹세가 성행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했지만은 진실을 추구하는 사람이 없고 우상숭배하고 지도자들조차 하나님의 법을 무시할 뿐만 아니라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는 데 급급했습니다. 심지어 거짓 선지자들은 백성에게 평화, 평화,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화를 주신다, 이렇게 거짓 예언으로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그래서 예레미야가 그렇게 고생을 했잖아요. 이 나라 망한다 했다가 매국노로 잡혀가지고, 하나님이 결정하신 거는 이 나라 망한다는 건데 거짓 선지자들이 그렇게 해서 백성을 속이고 했습니다. 도덕적인 부패는 상류층이든 하류층이든 가리지 않고 불의가 넘쳐났습니다.
소외된 자들은 억울함을 호소할 길이 없고 힘 있는 자들은 속임수로 온갖 부를 축적을 했습니다. 당시에 그 성경은 이 시대를 어떻게 표현하는가 하면 잘 먹인 살찐 숫말이 이웃의 아내를 탐하는 것처럼 음란하고 방탕한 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회적인 이 모든 게 다 무너져서 억울함을 호소할 길이 없는, 특별히 힘이 없는 사람들은 그런 세대였습니다. 이런 시대에 어떻게 한 명이 없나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떻게 한 명이 없나요? 한 명이 없어서 유다 나라가 망합니다. 예루살렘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있었잖아요. 그 성전 안에 언약궤가 있었어. 하나님의 임재, 이 스랍들이 이렇게 마주보고 언약궤 위에 그 우리가 시온소라, 그 mercy of seat, mercy of seat 하는 그 하나님이 임재하는 그 언약궤가 있는데 망하잖아요. 한 사람이 없어서 하나님의 임재가 떠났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단 말이에요. 한 사람이 없어서, 한 사람이 없어서. 그래서 그 망합니다. 다 망합니다. 거기 어디가 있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한 사람을 바라보시는 것을 봅니다. 많은 무리가 있으나 하나님에게 마음을 두는 한 사람, 하나님을 바라보는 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하는 한 사람, 하나님을 사모하는 한 사람. 하나님은 이 사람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창세기 6장 13절에서 14절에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강포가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잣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되 그 안에 간막간들을 막고 역청으로 그 안팎에 칠하라. 이게 누구에게 주었습니까? 노아에게 주어졌습니까? 노아의 아내에게 주어졌습니까? 노아의 가족들에게 주어졌습니까? 누구에게 이 말씀이 주어졌습니까?
뭐
몇 사람? 한 사람? 두 사람?
한 사람,
여덟 사람? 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노아.
노아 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노아 한 사람에게 말씀하시고 노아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임으로 인류가 멸망하는 게 면하고 인류가 목숨을 보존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
창세기 12장 1절에서 2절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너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니라. 누구에게 말했습니까? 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한 사람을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약속, 언약을 모든 만백성에게 보이기 위한 수단으로 한 사람에게 나타났습니다. 아브라함 한 사람에게 나타나서 아브라함이 순종함으로 전 인류가 하나님의 선하신 약속, 끊임없는 변하지 않은 사랑의 약속으로 구원을 얻게 되는 예수님을 얻게 됩니다. 한 사람입니다. 시편 105편 17절에 보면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음이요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음이요. 요셉이 어릴 때 아주 똑똑하고 정말 선하고 누가 봐도 존경스러운 아이였다 아니다. 요셉 진상입니다. 진상. 저거 형들이 막 이렇게 막 잘못하면 아빠한테 쫙 가서 꼰지르고, 그 다음에 지 혼자 색도복 다 입고, 예, 형들이 보면 밥맛이지요, 밥맛. 저거, 예, 아버지 사랑받는다고 말이야. 응? 그러니까 형들이 화가 나겠습니까? 안 나겠습니까? 저는 형들 마음이 이해가 가요. 우리 주변에 그렇게 진상 밥맛인 사람이 있으면 전부 다 고개 돌리고 다 인상 쓰겠습니까? 안 쓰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것을 통해서 형들이 분노해서 동생을 죽이려 하다가 이집트의 그 종으로 팔잖아요. 이게 얼마나 형제 간에 가족 간에 있어서는 안 될 불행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한 사람을 이집트로 보내어서 결국은 야곱의 가족 70명이 이집트라는 거대한 나라에 그 그늘 아래서 한 민족이 이루어질 때까지 안전하게 건강하게 힘있게 자라게 됩니다. 몇 사람을 통해서? 한 사람을 통해서.
결국 요셉도 나중에 형들이 와서 사과할 때 하는 말이 있잖아요. 형들, 나를 팔아 이곳에 보내서 염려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보내셨다. 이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한 민족을 하나님이 택하신 12지파가 한 민족 한 국가를 이루는데 하나님이 몇 사람을 사용하셨다? 한 사람을 통해서 사용하셨다. 사무엘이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3절 이렇게 보면 사무엘이 성막에서 잠을 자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세요. 마지막 사사기도 하고 이스라엘이 왕국으로 변하는데 사울 왕과 다윗 왕의 그 선지자로서 역할을 했습니다. 어린애, 그 당시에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이상이 거의 끊겨 있는 그 시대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아이 한 사람, 이 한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국가가 왕국으로 변하고 왕들이 세워지고 다윗을 통해서 막강한 메시아 왕국의 그림자라는 왕국이 세워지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16장 14절에서 15절을 보면 두아디라 성의 자주장사로서 하나님을 공경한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들었는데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하게 하신지라. 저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가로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여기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있게 하니라. 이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에게 특별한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소아시아, 지금은 그 터키와 이 지역으로 많이 많이 공을 들이고 그쪽으로 전도하려고 하는데 길이 안 열려, 길이. 아무리 저는 하나님 참 야속하다. 이렇게 혼신을 다해서 하는데 왜 하나님 길을 안 열어주시느냐?
그런데 하루는 환상에 마게도니아 사람이 딱 나타나더만은 건너와서 이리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그래서 기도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인 줄 알고 마게도니아, 지금 빌립보, 지금 그 그리스하고 그쪽으로 이렇게 가는데 아는 사람 한 사람 있다 없다?
있어요.
예?
한 사람 있어요.
누굽니까?
다 있어요.
한 사람도 없었어요. 한 명도 없었어요. 이게 완전히 자기가, 여러분 처음에 여러분 미국으로 이민 오실 때 아는 사람이 있어. 아, 친척들이 있었겠네.
있죠.
예?
있었죠.
그 기억나세요? 미국 처음 올 때 얼마나 두려웠는지, 좋았지만은 두려웠는지. 나는 27대 왔는데, 아, 말은 그래도 좀 하면 좀 통하겠는데, 뭐 전화로 하거나 비행기를 탔는데 뭐 스피커에서 웽웽웽 하고 이게 뭐 내가 잘 들었는지 못 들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야지. 아무도 아는 사람 없고 전혀 다른 세계고 거기에 건너왔는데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기도처를 안식 후 첫날에 기도처를 찾으러 가다가 루디아라는 여자를 만나요. 처음 만나, 처음. 이때 아는 사람도 아니야. 하나님께서 이 여인의 한 여자, 이렇게 한 여자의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인데 예수님을 알게 돼요. 예수님을. 한 여자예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로마서, 고린도, 그 다음에 갈라디아, 에베소, 골로새, 데살로니가 이런 교회들이 항상 뭔지 모르게 사도 바울을 이렇게 긁고 넘어질라는 뭐가 있었어. 특별히 갈라디아는 사도 바울의 그 사도권에 대해서 정식으로 도전을 했고, 고린도 교회에 얼마나 문제가 많았습니까? 얼마나 문제가 많았습니까? 근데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과 한 마음이 되어서 사도 바울의 마음에 정말 하나님 안에서 큰 기쁨을 준 교회입니다. 큰 교회도 아니고 강한 교회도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편지를 쓸 때 항상 뭐라고 씁니까? 기뻐하고 기뻐하라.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보면 기쁨이 넘쳤어요.
그런 교회에 제1호 크리스찬이 루디아입니다. 사도 바울을 섬기고 사도 바울이 빌립보 다음에 또 방문했다가 귀신 들린 여종을 쫓아냈다가 감옥에 갇혀 죽신하게 채찍을 맞고 감옥에 갇혔다가 하나님께서 옥터를 흔들려서 옥문이 열리고 착고를 다 풀어서 제2호를 얻잖아요. 그 감옥에서 나와서 쉬러 가는 집이 루디아 집입니다. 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 어떻게 보면 복음이 유럽으로 해서 온 세계로 번지는데 첫 관문인 빌립보 교회가 생기게 된 제일 첫 번째가 루디아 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많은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을 기뻐하시지만 많은 사람을 사용해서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한 사람을 만나시고 한 사람에게 말씀하시고 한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50명, 100명, 10,000명, 10만 명 그런 모이는 교회를 찾으시는 게 아니고 그 속에서 하나님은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한 사람이 없어서 국가가 망하기도 하고 한 사람이 있어서 인류와 가족이 보존이 되기도 하고 한 사람이 있어서 한 가족이 한 민족을 세우기도 하고 한 사람을 통해서 교회의 초석이 세워지기도 합니다. 우리 사모하는 교회는 이 하나님에게 발견되어지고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한 사람이 되기를 진심으로 사모합니다. 여러분, 나는 별것 아닌 존재가 아니고 나이와 관계가 없고 배경이 관계가 없고 능력이 관계가 없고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 주시고, 우리 가슴에 손 한번 얹어볼까요? 나는 참 소중한 한 사람이다. 따라 한번 해보십시오. 나는 참 소중한 한 사람이다.
참 소중한 한 사람.
하나님에게 소중한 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에게 소중한 한 사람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한 사람이 되도록 간절히 사모하십시다.
아멘.
우리 사모하는 교회잖아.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사모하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도록 사모합시다. 순종하도록 사모합시다. 하나님을 순전히 한 마음으로 바라보는 한 사람이 되도록 사모하십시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사람 저 사람 뭐 이렇게 교회 봉사하고 뭐 저렇게 교회 봉사하고 이런 일도 하고 이렇게 헌금도 하고 교회를 짓고 어쩌고 저쩌고 막 그런 소리에 귀를 기울이거나 그런 사람들의 눈을 돌릴 시간이 있으면 어디로 눈을 돌려라? 하나님에게. 한 사람을 찾으시는 하나님에게로 눈을 돌리고 그 하나님에게 나의 온 마음을 드리는 그런 우리 한 사람이 되도록 사모하십시다. 사모하는 방법은 기도지요. 그리고 이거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이 필요합니다. 계속 하나님을 사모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기도 틈틈이 틈틈이. 기도하는 시간에만 할 것이 아니고 예배하는 시간에만 할 것이 아니고 늘 틈틈이 틈틈이 말씀 묵상하고 말씀과 기도는 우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눈에 드는 데는 그만 기본입니다. 이거 빠지면 다른 거 다 가져도 이거 빠지면 아무것도 아니고요. 다른 거 없어도 이거 딱 가지면 우리는 하나님의 눈에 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우리가 되도록 말씀과 기도에 충실하고 주일날 말씀 증거되면 그 말씀을 일주일 동안 다 마음에 품고 그렇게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그런 축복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나 한 사람을 통해서 내 가정을 살리십니다. 혹시 가정에 뭐 여러 가지 뭐 문제가 있으면 누가 남편이 문제다, 아내가 문제다, 자식이 문제다, 부모가 문제다, 누가 문제다 이야기할 거 없어요. 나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서면 되고 나 한 사람이 하나님의 눈에 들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웃도 살리고 주변을 살리는 풍성한, 풍성한 생명을 나누는 그런 우리 사모하는 교회 성도님들, 교회를 살리고 내가 트럼프를 보면 죄송합니다. 저 트럼프 되게 싫어하거든요. 여기 좋아하는 분들, 우리 누님이 또 트럼프 하면 미쳐 있어요.
어휴,
트럼프에 대한 온갖 안 좋은 소식은 무조건 한마디로 끝냅니다. 한마디. 그거 가짜뉴스. 한마디로 끝냅니다. 한마디로. 근데 와, 한 사람이 얼마나 파워가 센지. 우리 집사람이 트럼프 대통령을 부를 때 또라이라 부르거든요. 우리 집사람 되게 싫어요.
또라이 맞습니다.
근데 뭐 공무원들 한 방에 뭐 한마디로 다 날리잖아. 막 국방부고 뭐고 막 사정없이 날리고, 외국하고 하는데 관세 하는데 관세 모르겠어. 누가 그 하니 지 입맛대로 갖다 붙이는 것 같아. 그러다가 좀 시간 지나면 이렇게 타협해가지고 조정하고. 이 세상에도 미국 대통령이라는 권한이 있으니까 한 사람이 얼마나 힘을 휘두릅니까? 그런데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고 나를 사용하시면 막을 길이 없습니다. 트럼프 아무리 까불어도 이제 3년 남았어요. 예, 죄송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정치를 해도 3년 남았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부디 하나님의 눈에 발견되는, 나로 인해 한 명이 없어서 예루살렘이 망하는 게 아니고 나로 인해서, 한 사람 인해서 하나님이 이 교회를, 이 시티를, 이 LA를, 이 미국을 긍휼히 여기시는 그런 하나님의 발견되는 한 사람, 사모하는 교회, 교인 한 명 한 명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